할렐루야. 오늘 말씀 전하기 전에 제가 조금 부탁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삼 부 예배 보니까 예배 시작은 열두 시부터 하는데 이렇게 채워지는 시간은 상당히 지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배 시작 시간을 좀 꼭 지켜줬으면 그게 여러분들이 더 은혜로운 예배를 드리게 하는데도 도움이 되고 다른 사람에게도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리고 어 뭐 자리 빈자리 어디든지 앉아도 괜찮지만 좀 저를 돕는 마음에는 조금 <laughs> 안쪽으로 앉으시면 제가 시선을 처리하는데 훨씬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세요. 앞자리는 확 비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여기를 좀 꽉꽉 채워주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럴 것 같다 그러면은 순종하시고 뭐 상관 있나 그러는 분은 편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초대교회의 성령의 강림과 함께 놀라운 부흥과 성장이 일어나게 됐죠. 성령님은 많은 표적과 기사를 나타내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어요. 그러나 초대교회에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문제들도 여러 개 발생하게 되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이미 우리가 살펴봤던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입니다. 하나님 앞에 거짓말하는 것이 그렇게 큰 죄일 줄은 예전엔 미처 몰랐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너무나 큰 죄임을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면서 그들이 그 자리에서 죽는 엄청난 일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초대교회 성도들은 훨씬 더 정직해졌을 겁니다. 그리고 더 견고하게 든든하게 공동체가 세워지는 그런 기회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일어난 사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죠. 가난한 과부들을 구제하는 일에서 문제가 발생이 됐습니다. 이 사건도 역시 결과적으로는 초대교회가 더욱더 잘 조직되고 또 운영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교회에서 사도들이 사역을 감당하게 될 때에 왜 분담이 필요한지, 어떻게 분담을 해야 좋을 것인지 대단히 중요한 단서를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이 성경적 사역 분담이라고 하는 것은 가정교회를 이루는 네 기둥 가운데 하나입니다. 네 기둥이 뭔지는 오늘 설교 후반부에 제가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대교회가 사역을 감당할 때 처음에는 대부분의 일들을 사도들이 감당했던 것 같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당연한 일이죠. 사도들이 중요한 지도자였으니까요.
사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던 사역은 역시 말씀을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당연히 사도들이 이 일을 제일 잘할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함께 직접 생활하면서 예수님에게서 직접 사사를 받았으니까요. 때로는 책망도 듣고 그러면서 깨우침을 얻고 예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과 이사들을 직접 보면서 그들이 훈련을 받았으니까 예수님의 제자들보다 더 확실하게 예수님의 마음의 뜻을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은 없었겠죠. 그러니까 아무리 학식이 많고 지위가 높다고 할지라도 직접 경험한 사람보다 더 능력 있게 말씀을 전할 수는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은 철저하게 사도들의 몫이었습니다. 실제로 사도들이 말씀을 전할 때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무리들이 폭발적으로 많이 늘어나는 열매도 맺어지게 됐죠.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사도들을 제쳐놓고 내가 말씀을 전하겠다 이렇게 나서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말씀 전하는 건 사도들의 몫이었고 적절한 사역 배치였습니다. 그 다음에 사도들에게 또 주어진 중요한 사역은 기도하는 일이었고, 그리고 그 기도가 능력이 있어서 놀랍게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고, 또 질병에 걸려서 고통받는 환자들을 치유하는 일도 사도들에게 주어진 몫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사도들을 통해서 놀라운 기적들이 많이 일어나게 됐죠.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성전 미문에 앉아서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사십 세 때, 사십 세쯤 된 그런 장애인, 그 사람이 한 푼만 도와주십시오 하고 구걸하게 될 때 이 베드로와 요한이 네가 원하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명령하면서 그의 손을 잡아서 일으키게 될 때 그가 벌떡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미하며 경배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걸 보고 사도들에 대한 신뢰가 많아지게 된 거죠. 그래서 심지어는 지난주에 우리가 본 것처럼 베드로가 지나갈 때에 그림자라도 혹시 덮인다면 이 병에 걸린 사람이 나을지도 모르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많은 환자들을 길에 침대를 깔고 요를 깔고 거기에 환자들을 눕히는 그런 일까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이 지나가기만 해도 그림자만 덮여도 병 낫는다고 하는 사도들에 대한 신뢰와 그 능력에 대한 신뢰가 엄청나게 컸던 거죠. 사도들은 이렇게 말씀 전하는 일, 기도하는 일, 질병을 치유하는 일, 이런 일들이 주어졌어요. 그런 일들을 아주 잘했습니다.
자, 근데 초대교회 성도들이 공동생활을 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어떤 사람들은 땅을 팔고 어떤 사람은 집을 팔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와서 각자 필요로 한 사람들이 나눠 쓰는 마치 한 가족처럼 그들은 공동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가난한 사람들에게 물질을 나누어 주는 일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었고 보람 있는 일이었죠. 특별히 가난한 과부들, 과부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여성이 직업을 갖고 또 가정을 책임질 수 있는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게 없었기 때문에 일찌감치 과부가 된다는 것은 곧 가난을 상징하는 것이었고, 그래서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고 하는 말이 굉장히 의미 있는 말이죠. 이 가난한 과부들을 이제 사람들이 가지고 온 물질을 가지고 그 사람들을 나눠주는 일을 사도들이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신나는 일이고 보람이 있는 일이었는지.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가 해야 될 일이잖아요. 그런데 문제가 발생이 됐어요. 이 초대교회 공동체 안에 헬라말을 쓰는 유대인들이 있었고 히브리말을 쓰는 유대인들이 있었어요. 언어가 달랐다고 하는 것은 문화가 달랐다는 것이고, 다른 문화권 속에 사는 사람들이 은근히 자기 나름대로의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도들이 가난한 사람들 나눠주고 과부들을 돌보는 일을 하다가 그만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그 과부들이 구제에 빠지는 일들이 발생하게 되었죠. 일부러 그렇게 차별 대우를 했다기보다는 그 일이 많고 그 일을 열심히 했지만 하다 보니까 실수가 되었던 거죠. 그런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그냥 넘어간 것이 아니고 원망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우리가 헬라파 유대인들이라 그래서 우리를 무시하느냐, 우리를 차별 대우하느냐, 왜 누구는 더 주고 우리는 덜 주냐, 누구는 주고 우리는 왜 안 주냐, 문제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자, 사도들이라고 해서 모든 일을 다 잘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어요. 사실 사도들이 잘하는 것은 말씀 전하는 일, 기도하는 일, 그리고 치유하는 일, 이런 일들이었어요. 그런데 사도들이 구제하는 일을 제대로 잘하지 못했어요. 아마도 일이 너무나 과중하고 많아서 그 일을 하다 보니까 실수를 하기도 했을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사도들이 모든 일을 다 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잘하는 일도 있고 잘 못하는 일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구제하는 일까지 사도들이 다 잘할 수는 없었습니다. 또 잘할 수 있다고 할지라도 모든 일을 다 사도들이 한다면 그거는 바람직하지 않죠. 왜? 사도들은 지쳐서 쓰러지고 일반 성도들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것도 바람직하지 않았던 거죠. 시간이 더 가기 전에 빨리 이 문제를 해결해야 했습니다. 그들이 고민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귀한 아이디어를 허락해 주셨죠. 그들이 이 구제하는 일, 재정을 담당하는 일, 이런 일들을 더 잘할 수 있는 집사들을 택해서 그들에게 이 일을 맡기는 게 좋겠다. 그런 지혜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내린 조치가 오늘 사도행전 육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나옵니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그랬습니다. 자, 이 말씀을 보니까 사도들이 구제하는 일을 하다가 어떤 실수가 벌어졌어요? 말씀을 제쳐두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구제하는 일이 많았겠죠. 그 일에 매달리다 보니까, 그 일도 좋은 일 아닙니까? 교회가 해야 되는 일 아닙니까? 가난한 사람 도와주는 거, 과부들을 돌보는 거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좋은 일이지만 자기들이 해야 할 보다 더 본질적인 사역, 하나님의 말씀은 제쳐두고 구제하는 일에 막 힘썼어요. 처음에는 그것이 잘못인 줄도 몰랐어요. 그러나 사람들에게 원망을 듣기 시작하면서 생각한 거예요. 뭐가 문제지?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 아이고야, 잘못됐구나. 우리가 말씀을 제쳐두고 접대하는 일만 하는 거, 그 일이 나빠서가 아니라 이 일을 우리가 혼자서 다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구나. 그것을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사도들은 기도하는 일, 말씀 사역에 전념하고 구제하고 재정을 담당하고 관리하는 일에 대해서는 이거는 집사들에게 맡기자, 이런 지혜를 허락해 주셨던 거죠. 그래서 그 일을 딱 얘기하니까 온 무리가 기뻐했다 그랬어요. 잘했다, 그렇게 해야 된다. 그래서 교회가 문제가 이제 해결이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딱 볼 때는 아니 사도들이 이렇게 어리석을 수가 있나. 그렇지만 그 현장 속에 들어가 보면은 자기 문제를 발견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객관적으로 멀리서 보면은 쉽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자기를 좀 객관화할 필요가 있어요.
자, 여기 구제하는 일이 나쁜 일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 일이 좋은 일이지만 사도들이 말씀을 제쳐두고 그 일에 헌신하는 것은 그건 바람직한 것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을 택하는데 그냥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리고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그랬어요. 그냥 단순히 이 일을 누가 잘할 거냐 그보다도 일단은 믿음이 있고 성령 충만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해야 돼요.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고 욕을 먹는 사람이 해서는 안 돼요. 칭찬 듣는 사람이 이 일을 맡아야 됐습니다. 그래서 일곱 사람을 택해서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여 그 직임을 맡겨준 것이죠. 여러분이 일곱 사람의 이름을 보면은 어떤 사람은 귀에 익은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그런 사람도 있나 생소한 이름을 가진 사람도 있어요. 유명한 스데반이라든지 빌립 집사 같은 사람은 잘 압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에 그들의 사역이 뒤에 나오니까요. 그러나 거기에 보면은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그리고 니골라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니골라에 대해서는 설명이 붙어 있어요. 아마 다른 니골라하고 구별하기 위해서 그랬는지도 몰라요. 이 사람은 유대교에 입교했던 전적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특별히 안디옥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일곱 사람을 택해서 그들에게 구제하는 일을 맡겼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결하고 나니까 이 교회 안에 어떤 결과가 왔나요? 한번 칠 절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자, 이 제자들이요, 말씀을 제쳐두고 구제하는 일에 빠져서 하다가 그만 말씀이 소강 상태에 있게 됐는데, 이 구제하는 일을 집사들에게 맡기고 나서 사도들이 말씀을 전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점점 왕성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믿는 무리가 제자의 수가 점점 많아졌다는 거예요. 당연한 결과죠. 그 다음에 또 놀라운 일이 있는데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게 됐다. 여러분, 제사장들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이 제사장들은 예수 잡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들이었어요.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는 일에 제사장, 사두개인, 바리새인 이 사람들이 앞장섰었는데, 어, 이 사람들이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가 이 도에 복종하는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게 되었던 거죠.
문제가 발생이 됐지만 그러나 그 문제 때문에 교회가 제자리를 잡게 되고 그 역할을 바르게 잘 해서 사역 분담을 사도들과 집사들이 나눠서 하게 되니까 교회는 점점 점점 왕성하게 부흥하고 성장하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절한 사역 분담이 돼야 되는 거죠. 교회 모든 일들을 목회자들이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목회자들이 혼자 다 할 수도 없습니다. 목회자들도요, 설교를 잘하는 목사가 있는가 하면 심방을 잘하는 목사도 있고, 행정을 잘하는 목사도 있고, 상담을 잘하는 목사도 있고, 뭐 이것저것도 잘하지만 이것저것도 잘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뭘 그 사람이 잘 못한다 그래서 잘 못한다고 자꾸 지적할 것이 아니라 목회자가 잘하지 못하는 부분을 분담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 밥하는 일 제가 제일 잘할까요? 아마 제가 제일 잘 못할걸요. 밥하는 일까지 제가 다 잘할 수는 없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행정적인 일, 교회 관리하는 일, 그런 것까지 제가 다 잘할 수는 없고 제 혼자 다 해서도 안 됩니다. 그건 사역이 분담돼야 되는 거죠. 평신도들도 마찬가지예요. 모두가 다 똑같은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다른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은사를 주셨어요. 관심과 열정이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노인에게 관심이 있고 어떤 사람은 어린아이들에게 관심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시설을 관리하는 데 관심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행정적인 일에 관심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전도하는 일에 관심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양육하고 훈련하는 일에 관심이 있어요. 다 필요한 겁니다. 모두가 다 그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게 주어진 은사가 무엇인지를 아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은사를 주셨어요. 은사 없는 사람이 없어요. 어떤 사람은 찬양을 하는 은사, 어떤 사람은 가르치는 은사, 다양한 은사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은사는 사역을 위해서 주신 거예요. 사역은 은사에 맞게 해야 돼요. 찬양단은 기본적으로 음악적인 소양이 있는 분이 해야 돼요. 노래도 잘 못하면서 음정 박자 다 틀리고 픽살이 내는데 자꾸 찬양하겠다고 나서면 그거는 사역에 적절하지 않은 겁니다. 좀 참으세요. 자기에게 맞는 사역으로 가세요. 교회 학교 교사는 가르치는 은사가 있는 사람이 해야 됩니다. 그런데 아이들을 사랑하지도 않고 가르치지도 않, 가르치는 능력이 없으면서 자꾸만 교사한다 그러면 제발 좀 참아주세요. 그 사람이 맡아놓고 애들 다 뿔뿔이 흩어지게 만들고 그러면 교회 학교 교사 하지 말아야 돼요. 기본적으로 은사가 중요해요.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여러분에게는 무슨 은사가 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여러분 그 은사에 맞게 사역을 제대로 하고 계십니까? 네. 여러분, 자기 은사가 뭔지 모르는 사람은 은사를 발견해야 돼요. 그리고 그 은사에 맞는 사역을 감당해야 돼요. 그런데 은사와 상관없이 해야 되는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섬기는 일, 굳은 일. 누가 설거지가 은사인 사람이 있겠습니까? 화장실 청소는 나에게 은사입니다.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섬기는 마음으로 남들이 잘 안 하는 일, 그런 일들은 누구든지 해야 돼요. 그러나 기본은 은사에 맞게 하는 거죠. 여기 보니까 목, 목회자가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는 일, 치유하는 일, 이런 일들은 목회자에게 주어지고 또 리더십을 발휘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성도들을 심방하고 또 성도들을 섬기고 돌보는 일은 평신도들이 더 잘할 수 있습니다. 병원의 환자들을 돌보는 것도 보면은 목회자는 잠시 가서 위에서 기도하고 말씀 전하고 위로하는 일을 하고 돌아옵니다. 그러나 목장에 있는 목자 목녀나 목원들은요, 매일같이 출근해서 그들을 섬기고 돌봅니다. 목회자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왜? 돌봐야 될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거기에만 집중할 수가 없죠. 초상이 났을 때도 목회자는 가서 위로 예배, 또 입관 예배, 발인 예배, 그리고 예배를 인도하고 가서 위로해 주는 일 이외에 더 많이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 여러 목자 목녀들 또 목원들 보니까 완전히 그냥 초상집에 가가지고 상주처럼 그렇게 섬기는 일들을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얼마나 감동이 되는, 이야, 저들이 너무너무 잘 섬기는구나, 감동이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 모두가 다 사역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일 인 일 사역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교회 안에 십 퍼센트의 사람만 움직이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뒷짐지고 있다면 이 교회 공동체가 얼마나 연약한 공동체가 되겠어요? 만약 구십 퍼센트의 성도들이 각자 자기에게 맡겨진 사역을 감당하고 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준비하고 훈련하고 있다면 얼마나 강력한 공동체가 되겠습니까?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 분이 있어요. 여러분 눈에 띄는 일이 여러분이 해야 될 일입니다. 아, 이 교회는 왜 이렇게 지저분해? 그러면 그 사람은 깨끗하게 하는 일에 하나님이 특별한 관심을 주신 거예요.
어떤 사람은 청소하는 일에 관심이 있어요. 휴스턴 서울교회 보니까 어떤 목장은요, 교회에 등이 나간 거 갈아 끼우는 일에만 관심을 가지는 목장이 있다. 그래서 늘 교회 오면은 어디 불나간 데 있나, 그리고 저거는 우리가 할 일이다, 가서 그 일을 한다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의 눈에 띄는 일이 뭡니까? 아, 이 교회는 왜 이렇게 등이 나갔는데도 갈 줄을 몰라, 야단치는 거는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러라고 그게 눈에 띄게 한 게 아니에요. 아, 우리가 그 일을 해야 되겠구나. 하나님이 그 일을 맡겨주신 거예요. 쓸데없이 전기를 쫙 켜놓고 있으면은 전기 끄는 일이 우리의 역할이다, 그리고 가서 하고, 쓸데없이 교회가 너무 어두워, 그러면 적절하게 불을 켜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게 목장마다 관심이 다른 거예요. 제가 미국에 있는 어느 교회를 갔는데 그날따라 그런 광고를 하더라고요. 교회 주차장이 부족해서 한 십 분쯤 거리에 있는 공원 주차장에다 공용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셔틀버스를 타고 오라는 걸 광고를 하면서 주차도 사역입니다, <laughs> 그렇게 써놨더라고요. 예? 새로운 사람들이 와서 주차하기 좋은 자리 비워두고 나는 멀리 십 분 거리에 있는 공용 주차장에다 세워놓고 그리고 셔틀버스를 타고 오는 것만 가지고도 사역하는 거다 이거예요. 왜? 교회가 부흥하는 일을 위해서 내가 나가서 전도를 못할지라도 그 일은 할 수 있지 않느냐. 우리 교회 안에 주차하기 어려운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분을 위해서 나는 저 구석진데 거기다가 주차해놔야지. 그리고 나는 좀 불편하지만 난 대중교통 이용하고 와야지. 그것도 사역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다른 사람이 와서 이 교회에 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좋은 자리, 편한 자리 그 사람들이 앉을 수 있도록 나는 앞자리 않고 가에는 좀 자리를 비워두고, 그런 것도 관심인 것이죠. 제가 아주 작은 그런 내용들을 말씀드렸어요. 이 시간 여러분 마음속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사는 무엇이고 나는 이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겠는지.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모두가 다 한 가지 이상의 사역을 해야 돼요. 혼자서 여러 가지 사역을 다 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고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 많이 있어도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할 일은 뭔가? 제가 일일이 다니면서 어느 집사님이 요 일 하시고 어느 권사님은 이 일 하시고 이렇게 가르칠 수 없습니다. 또 그렇게 한다고 그 사람에게 꼭 맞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 여러분에게 주신 열정이 무엇인지, 관심이 무엇인지, 여러분을, 여러분의 마음에 불편하게 하는 것이 있으면 그 일을 여러분들에게 하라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인 줄로 알고, 이거 잘 안 된다고 불평하지 말고 그 일에 여러분이 헌신하는 거죠. 그래서 각자가 그 일을 하고, 교회 안에서만 아니라 여러분 가정 안에서, 직장에서, 우리 목장에서, 지역사회 속에서 자기의 일을 감당해 가는 것입니다. 그때 교회는 더욱더 말씀이 왕성하게 되고 아름답게 부흥하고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 마음속에 한번 질문해 보세요. 내게 주시는 은사는 무엇인가? 나는 이 은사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가? 그 사역을 더 잘하기 위해서 나는 어떤 훈련을 받아야 되겠는가? 그리고 뒷짐지고 있지 말고 여러분이 모두가 다 사역에 헌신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가 건강하게 성장하고 자라나는 그런 주님의 교회를 만들어가는 일에 여러분 모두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가정교회 네 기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습니다. 다 성경적 기준인데, 첫째는 무엇인가? 교, 교회의 존재 목적입니다. 뭐예요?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다. 단순히 교회 부흥되는 거, 그거는 다른 교회 다니는 사람이 우리 교회로 막 오도록 이동신자 많이 받으려고 하는 거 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의 초점은 믿지 않는 영혼들 섬겨서 그 영혼 구원하게 하는 일이 교회의 가장 우선되는 목적이다. 그렇게 믿고 목장에서 안 믿는 영혼들 섬기는 일을 위해서 힘쓰는 겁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제자훈련 방식입니다. 예수님 제자훈련 방식은 뭐냐? 말로 가르치는 게 아니고 삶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모범을 보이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제자훈련을 시켰던 방법이에요. 우리 교회도 그렇게 하자는 거죠. 세 번째는 성경적 사역 분담이죠. 오늘 본 것처럼 목회자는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하고 리더십을 발휘하고 그런 일을 하는 거고, 양을 치고 섬기는 일은 평신도들이 하는 일이에요. 그게 성경적인 거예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예수님의 영적인 리더십 스타일입니다. 그거는 군림하고 명령하고 지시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것이다. 섬김의 리더십. 이것이 성경적 가정교회의 네 기둥입니다. 소프트웨어와 같은 거예요. 이걸 여러분이 마음에 잘 새기고, 이것이 성경적이고 이것이 건강한 교회의 모델이라고 여러분이 믿으면 이 가정교회의 네 기둥에 충실해서 여러분이 모두가 다 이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가는 일을 위해서 헌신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